안녕하세요, 선들바람입니다. 요즘 아주 강력한 태풍이 올라오고 있어 우리 유치님들의 피해가 없으시길 바라면서 버섯 산행을 시작합니다. 우와, 저기 멋진 버섯이 하나 있습니다. 이야, 완전 빛깔 좋은 영지버섯 한창 자라고 있습니다. 야, 비를 맞아서인지 억수로 깨끗하게 깔끔한 상태로 자라고 있습니다. 이야, 버섯 크기도 좋고, 다 성장하고 나면은 아주 대단하겠습니다. 요거는 다음에 다시 와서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2, 3주 있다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기 숲 안쪽에도 버섯이 보입니다. 이야, 멀리서 보지만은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이야, 모양 좋고 빛깔 좋고, 야, 버섯 갓 위에 물이 고인 거는 또 처음 봅니다. 어제 비가 오더니만 물이 고였습니다. 요거는 작년에 난 거, 완전 썩었습니다. 자, 그럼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채취하실 때는 이렇게 전지가위로 잘라주시면은 깔끔한 상태로 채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와, 여기는 아주 쬐끄만 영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와, 야, 너무 작습니다. 현재 이 상태가 영지버섯이 다 큰 상태입니다. 더 이상 자라지는 않습니다. 와, 저기도 영지버섯들이, 와, 오늘은 대체적으로 한 자리에서 많은 양의 영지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와, 여기도 영지들이 한참 자라는 것도 있고 벌써 다 자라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 영지버섯은 전자레인지에 2분 정도 돌린 후에 건조시켜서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